안녕. 안녕하세요. 슝이입니다. 오늘은 너무 단단하지도 푹신하지도 않은 최적의 탄탄한 매트리스인 데일리슬립 컴포트 이십팔 매트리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꺄! 이렇게 뒤에 보시다시피 비닐로 안전하게 감싸서 배송이 오고요. 택배를 처음 받았을 때 이제 원하는 장소까지 비닐을 제거해서 기사님께서 직접 설치해 주시는 시스템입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남편이랑 같이 어디에 둘지 상의를 하려고 제가 잠깐 기사님께 여기에 놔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 심지어 이렇게 큰 매트리스가 무료 배송으로 진행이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요. 그럼 제가 침대 프레임에 매트리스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컴포트 이십팔 매트리스는 스프링부터가 신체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이 점 영 독립 스프링으로 몸의 굴곡에 따라 잡아주는 지지력이 너무 좋아서 좋고, 웨이브 라인을 따라 체압을 분산시켜주고 베이스 홀 부분은 체중을 탄탄하게 잘 받쳐줘서 내장재까지 탄탄한 매트리스라 너무 좋습니다. 또한 부드러운 니트 삼중직 원단으로 세 개 층으로 원단 사이에 솜이 있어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주며 진드기, 세균 증식 억제 효과도 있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저는 이제 매트리스 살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누워있을 때의 경도와 느낌을 엄청 중요하게 여기는데요. 이 데일리슬립 컴포트 이십팔 매트리스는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아서 진짜 척추를 균형 있게 받쳐주어서 허리가 진짜 편안한 게 느껴지는 그런 매트리스입니다. 매트리스 자체가 꺼짐없는 쿠션력과 탄탄한 복원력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허리가 약하고 좀 안 좋은데 이 컴포트 이십팔 매트리스에서 자고 일어나니까 확실히 정말 개운하고 허리도 편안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어떠한 프레임에 올려도 너무너무 잘 맞는, 여기 높이가 지금 이십팔 센티미터거든요. 이십팔 센티미터 높이라서 지금 저희 우드 프레임에도 너무너무 잘 맞는 그런 매트리스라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 중입니다.
이렇게 매트리스를 구매하시고 나서 포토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매트리스 방수 커버도 증정되니까 꼭 포토 리뷰 참여하셔서 방수 커버도 증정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가성비 대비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고 최적의 탄탄함을 자랑하는 데일리슬립 컴포트 이십팔 매트리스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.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